뭐 하는 거야? 형아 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 영광. 영광아. 하면 안 돼. 영광. 오, 안 돼. 형아 책 망가져. 어? 하면 안 돼. 형아 책 망가져. 어? 안 되는 거야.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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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망가뜨리면 안 돼. 그만. 어? 어? 안 된다고 했지? 그만. 안 돼. 영광. 아들. 아들, 책 망가뜨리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뭐, 아, 뭐, 에이. 에이. 하면 안 돼. 그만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